안녕하세요. 펍지 보급상자입니다. 부착물 라이딩 샷 밸런스 조정, 블루존 업데이트까지 배틀그라운드 이십 점 일 주요 패치 노트를 빠르게 확인하세요. 움직이는 탈 것에 탑승한 채로 적을 사격하는 것이 지나치게 유리하다는 여러분의 피드백을 반영하여 밸런스가 조정됩니다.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 총기 사용 시 반동이 증가하고 운전자는 더 이상 핸들 조작과 장전을 동시에 할 수 없습니다. 부착물 밸런스가 조정되어 돌격소총 엠십육 엠케이 사십칠 뮤턴트의 고배율 스코프 장착이 가능합니다. 산탄총 오십이에도 육 배율 스코프까지 장착할 수 있게 됩니다. 이외에도 다양한 부착물 밸런스 조정은 패치노트에서 확인하세요. 데스턴 블루존 phase 일, 이의 원 크기가 커집니다. 하지만 phase 이 자기장의 거리별 피해량도 증가하니까 너무 멀리서 파밍하다 시간 가는 걸 잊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 블루존 피해를 막아주는 전파방해 배낭의 에너지 소비량이 더 커지고 미라마, 카라킨, 헤이븐, 데스턴에서 월드 스폰으로만 얻을 수 있게 됩니다. 에란겔의 일몰이 추가됩니다. 이제 에란겔에서 멋진 노을을 즐겨보세요. 에란겔, 태이고, 미라마에서 다가오는 월드 챔피언십 기념 피지씨 장식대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이십 점 일 주요 업데이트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. 이외에도 신규 경쟁 시즌, 제작소 신규 스킨, 옷장 개선, 편의성 개선 등 더 많은 업데이트 내용은 공식 카페에 발행된 패치노트를 확인해주세요. 그럼 더 새로운 배틀그라운드에서 뵐게요. 안녕.